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금지제한 리스트 소개 영상입니다. 2018년 4월 1일부터 적용되는 리미트 레귤레이션, 즉 금지제한 리스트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에 적용되는 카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규 금지 카드는 2장으로 블랙페더 논그림자의 고후가 제한에서 금지로, 페니키시안 클러스터 아마릴리스가 무제한에서 금지가 되었습니다. 고후의 경우 링크 소환에 많이 사용됐었고, 페니키시안 클러스터 아마릴리스의 경우 식물 링크 deck 등에서의 one turn kill을 염두에 둔 것 같네요. 신규 제한 카드는 10장으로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가이가 errata돼서 금지에서 제한으로, 패왕관룡 다크브룸이 무제한에서 제한으로, 토치골렘이 준제한에서 제한으로, 홍채의 마술사가 무제한에서 제한으로, 롬파이어 블로썸이 준제한에서 제한으로, 프레데터 플랜즈 오프리스 스콜피오가 무제한에서 제한으로, 엘쉐드로 미도라시가 무제한에서 제한으로, 엘쉐드로 네피림이 금지에서 제한으로, 루드라의 마도서가 무제한에서 제한으로, 소환수 메르카바가 무제한에서 제한이 되었습니다. 디스크가이와 네피림이 금지에서 해제되었는데요. errata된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가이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데스티니 히어로 디스크가이, 레벨 1 어둠 속성, 전사적 효과, 공격력 300, 수비력 300. 이 카드명의 효과는 duel 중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 이 카드는 묘지로 보내진 턴에는 묘지에서의 특수소환은 할 수 없다. 1. 이 카드가 묘지에서 특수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자신은 deck에서 2장 draw한다. 효과가 되었습니다. 1번 효과 자체는 같지만 이 카드명의 효과는 duel 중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게 되었고, 묘지로 보내진 턴에는 묘지에서의 특수소환을 할 수 없게 되었네요. 토치골렘도 제한이 되어서 더 이상 토치골렘으로 링크 몬스터를 전개하는 콤보도 약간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신규 준제한 카드는 4장으로 하루 우라라가 무제한에서 준제한으로, 소환사 알레이스터가 제한에서 준제한으로, 신의 심판이 제한에서 준제한으로, 진료의 계승이 제한에서 준제한이 되었습니다. 패트랩 몬스터인 하루 우라라가 준제한이 되었네요. 개인적으로 2장밖에 없었던지라 이번 제재가 의외로 기쁩니다. 신의 심판도 준제한이 되어서 이제 deck에 2장까지 넣을 수 있게 되었네요. 신규 해제 카드는 7장으로 동족감염 바이러스가 준제한에서 해제, 소환수 서먼 프리스트가 준제한에서 해제, 그리모의 마도서가 제한에서 해제, 윤회탱구가 준제한에서 해제, 범신의 제왕이 준제한에서 해제, 탐욕의 항아리가 준제한에서 해제, 몬스터게이트가 준제한에서 해제되었습니다. 윤회탱구와 범신의 제왕이 무제한으로 해제된 것이 가장 눈에 띄네요. 앞으로 윤회탱구와 제왕덱의 활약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월 1일 이후 duel 환경의 변화도 꽤 기대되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